<laughs> 택배 왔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비누맨입니다. 뭔지 너무나도 궁금해서 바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제가 택배가 왔을 때 이게 뭔지 몰라요. 대부분 이게 중국에서 오거나 그러면은 토이라고만 써있고 자세히 안 써있거든. 아, 여러분들은 썸네일 보고 오셨으니까 다 알고 있겠네요. 오! 수정탄 나가는 rc카 그건가 보다. 아이 뭐 제가 꼭 총만 리뷰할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총이랑 비슷해. 왜냐면 수정탄이 어쨌든 나가잖아. 뭔가 발사가 되잖아. 그러니까 수정탄 총이 아니라 오늘은 수정탄 탱크. 오, 와우. 짜잔! 무선 수정탄 탱크입니다 여러분. 따다다단 따다단. 밑에 보면은 수정탄이 잔뜩 들어있고요. 아, 배터리 충전하라고 배터리도 들어있습니다. 그렇구만. 어떻게 까는 거냐 근데 이거. 어우, 조심해야 돼. 손 조심. 아, 됐다. 이렇게 해서 뾰뇨뇽. 와우. 야, 그래도 나름 고퀄리티인데? 나름 퀄리티가 괜찮은데요? 저 지금 깜짝 놀랐어, 퀄리티 보고. 자, 요게 이제 조종기. 뭐야, 거꾸로 들었네. 일단 잠깐만, 이거 배터리가 뭐가 들어가는 거냐? 안에 짜냐냥 뾰뇨뇽 AA 사이즈의 배터리가 두 개 들어가네요. 예, AA 사이즈를 지금 사러 갔다 와야겠네. <laughs> 구성품을 좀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탱크 앞뒤로 움직이고 바퀴가 되게 독특하게 생겼거든요. 바퀴가 되게 독특하게 생겼어. 이렇게 생겨가지고 막 되게 독특하게 막 이렇게 움직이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혹시? 너무 궁금하다. 일단 예, 이거 이렇게 있고, 요거는 이제 수정탄을 불릴 수 있는 수정탄 통입니다. 근데 저는 미리 다 불려놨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은 이건 패스하고, 그리고 배터리 충전 방식이고 USB로 충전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또 USB 충전기가 따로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꽂아가지고 컴퓨터에다가 연결하셔서 충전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아우, 배터리 자동으로 충전해서 가지고 오면 안 되는 거야? 귀찮아 죽겠네. 한번 움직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 돼 있고, 자, 이거 안 움직이면 어떡하지 근데 이거? 아, 불안해 죽겠네. 자, 오오오, 야, 잠깐만, 잠깐만. 겁나 빠른데? 오, <laughs> 버튼이 그 뭐 감압식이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누르면 팍 튀어나가서 그냥 오, 오, 와! <laughs> 움직임이 되게 드론 같아. 징그러워. 여러분, 일반적인 자동차는 이 앞이 이제 조향이 되면서 이제 차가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지금 제자리에서 360도를 돌아버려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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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너 이상하게 움직여. 외계에서 온 것 같아. 오! 또 한 가지 기능, 바로 수정탄이 나가는 건데요. 자, 수정탄 발사! 안 나가는데? 왜 안 나가지? 아, <laughs> 씨, 왜 거꾸로 나오고 그래 너? 이게 보니까 수정탄이 더 촉촉해야 되나 봐. 이게 더 촉촉한 수정탄이거든요 지금. 이제는 나가야 되는데.
오, 나간다! 호로로로로로 하고 나간 거 봤어? 오! 오! 가끔 잘 나가네. 오! 와우! 일단은 파괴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강력한지 탄창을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창량의 발사! 오! 맞췄어! 지금 맞고 있어! 보일지 모르겠는데! 야, 이거 탄창도 못 넘어뜨리면 어떡해. 이거 균형도 잘 안 맞아가지고 그냥 툭 치면 넘어지는 건데. 오, 근데 이거 움직임 만큼은, 오! 진짜 움직임 만큼은 쩐다. 발사! 아! 아, 이게 지금 제가 원리를 보니까 이게 에어코킹 방식이 아니라 수정탄이 이렇게 있으면 뒤에서 푹 치는 거야. 그 힘으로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약하지. 얘 에어코킹 형식으로 되어 있으면 훨씬 더 멀리 나갔을 텐데, 이러면은 비비탄을 넣어도 나가기는 나갈 것 같기는 한데 그리 멀리 나가지는 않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볼까? 지금 비비탄 들어가는 소리 들렸죠? 자, 발사. 비비탄도 넣으면은 나가요, 이거. 근데 애초에 파워가 많이 약해. 많이 약하기 때문에, 자, 두 발, 세 발 넣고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발. 두 발 나갔어, 지금. 비비탄이 오히려 더 잘 나간다. 수정탄은 뭔가 나가다가 걸리는 느낌인데 <laughs> 비비탄은 걸리는 게 없으니까 <laughs> 쑥쑥쑥쑥 잘 나가긴 하는데 파워는 약해. 자, 이번엔 박스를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과연 박스를 물리칠 수 있을 것인가? 준비된 사수로부터 발사! 오, 오, 야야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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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오, 대박인데? 수정탄은 뭔가 걸리고 막 그러는데 비비탄은 걸림없이 잘 나가 오히려. 근데 뭐 파워는 네, 엄청 약한 것 같아요. 실제로 뭐 따라하지는 마세요, 여러분. 제가 제 손에 한번 쏴볼게요. 근데 진짜 안 아플 것 같아. 그냥 안 아파. 이거 봐봐. 오, 뭐야, 한 번에 몇 번이 나가냐? 맨손으로 비비탄을 잡을 정도로 그렇게 아프지는 않습니다. 이걸로 여러분 지금 카메라도 못 맞춰요. 어, 맞추네? 어, 맞추네? 저 카메라는? <laughs> 절대 여러분들을 쏘고 싶어서 쏘는 게 아닙니다. <laughs> 아, 내 비비탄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가지고 놀아볼게요. <laughs> 재밌을 것 같은데 왠지? 근데 이걸 어떻게 가지고 놀지? 자, 오케이, 한번 가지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애야 어른이야. 남자는 커도 애예요, 여러분 아시죠? 예. <laughs> 일단은 되게 잘 움직이는데, 어우, 얘 코너링도 환상적이야. 와우! 앞에서 발사!
<laughs> 왜 이렇게 한없이 초라해 보이지? 이 앞에 적 1, 2. 와우! 잠깐, 그게 아니야! 자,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사! 와우! 와우! 에라이 빠세! 몸으로 부딪히는 게 더 세! 공격! 야, 에라이 빠! <laughs> 근데 이거 진짜 확실히 큰 데에서 갖고 노니까 가지고 놀만하네. 앞으로 가기. 대각선. 이거 되게 징그럽다. 대각선으로 움직이는 게 제일 징그러워, 보면은. 오! 이걸로 왕군을 한번 놀려야 되겠어. 왕군 어서와! 발사! <laughs> 근데 얘 배터리가 벌써 다 떨어졌나봐. 애가 움직임이 시원치 않은데? 벌써? 애가 점점 힘매가리가 없어지더니 배터리가 나갔네. <laughs> 아무튼 간에 이거는 솔직히 제가 왜 샀냐면은 진짜 아까 전에 얘기한 거 진짜 맞아요. 한번 놀래키려고. <laughs> 나 대신 나간 다음에 으잇 발사! 뚱뚱뚱 하고 쏘면은 그거 얼마나 웃기겠냐고. 우리들만의 비밀이에요. 왕군한테 얘기하지 말고 우리들만의 비밀로 합시다. 근데 왕군이가 요즘에는 눈치가 애가 빨라져가지고 형님 또 뭐 하시려고요 뭐 이러는데 <laughs> 다음번에는 이거는 좀 뭔가 장갑차 같은 느낌이잖아. 탱크기는 한데 다음번엔 궤도형 탱크에 좀 파워 좀 센 거 이게 찾아보곤 있는데 이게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다음 시간에 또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모두 좋은 하루 되시고 빠염.